아!
너무 쉽죠?
어, 나 알겠다.
이분은 아, 저 알 것 같아요.
누군지 아시겠어요?
어, 우리 아, 앞서 나, 자료 화면에 잠깐 그, 그 사람 아닌가?
그니까.
이야, 맞습니다.
음. 개그맨 아니에요? 개그맨?
개그맨. 네.
주제 영상에 아까 등장하셨던 분 맞죠?
예.
이분의 유행어 하면 딱 떠오르죠.
예. 예.
조사하면 다 나와.
음.
누군지 아시겠죠?
아니, 바로 알죠, 이거는.
황현희 씨.
예. 황현희 씨.
음.
맞습니다. 두 번째 주인공은 개그맨 황현희 씨입니다.
음. 이건 뭐 많이 알려졌어요. 그죠? 황현희 씨가 법대 출신 개그맨이라 그 개그에서도 그걸 이용해서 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어, 황현희 씨는 관동대 법학과 출신이에요.
예.
어, 이천십 년인가요? 뭐 한 십여 년 전에 그 퀴즈 프로그램에 나와서 어, 우승자 오천만 원 상금 받는 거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어, 똑똑하다. 어, 그래, 우승하면 똑똑하다.
음.
그렇, 원래 그렇습니다. 근데 어, 아주 어, 뛰어난 언변, 위트, 개그감을 뛰어난데요. 어, 황현희 씨가 법대를 가게 된 계기는 아주 오래전이죠. 모래시계라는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거기에 이제 어, 검사 박상원 씨가 맡았던 어, 극중 검사 역할을 보면서 어, 법대를 가기로 마음을 먹었다고 그래요.
네.
어, 근데 실제로 법조인이 되지는 못했지만 개그맨으로서 검사의 꿈을 또 이뤄냈잖아요.
음.
하지만 황현희 씨는 시간이 지난 후에 법대 출신이라는 타이틀에 대해서는 서울에 있는 대학에 다 낙방한 후에 성적에 맞춰서 간 것뿐이다 라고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법대 지망의 진실은 황현희 씨 본인만 알고 있는 사실 같습니다.
음. 그래도 이제 법대를 들어갔으니까 또 가족들은 또 기대를 또, 예.
아유, 그럼요. 네.
그런데 이제 또 어, 개그맨이 됐어요. 어떤 곡절이 있었습니까?
네, 이 보수적인 아버지의 영향으로 법학과에 진학을 한 황현희 씨 같은 경우에는요, 이 검찰 사무직 그리고 경찰 시험 등에 응시를 했는데 이게 마음먹은 대로 잘 풀리지가 않았었다고 합니다. 이런 아버지 뜻을 어기고 황현희 씨가 개그맨이 되겠다고 하자 정말 일일구에 실려간 적이 있을 정도로 아버지의 심한 반대에 부딪혔다고 해요.
아유. 네, 근데 이런 아버지 반대에도 불구하고 개그맨 시험이 사실 한 번에 붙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한 번에 또 합격을 하게
와, 맞아요.
어.
됐어요.
우와.
네.
네, 뭐 재능이 있었다고 봐야 되겠죠.
음.
물론 황현희 씨도 그렇고 뭐 이도저도 안 되니까 여기 왔다라고 솔직하게 얘기한 적도 있습니다만 어, 당시에 전유성 씨가 어, 전유성 씨가 이끌고 왔던 전유성 씨의 코미디 시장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네네.
음.
대학로에서 당시에 뭐 개그 지망생들을 데리고 이렇게 어, 연습을 시켜서 어, 데뷔시키는 그런 어, 무대가 많았는데 일단 누구라도 받아준다, 이 극단에서는. 그 얘기 용기를 얻어서 어, 당시에 극단 생활을 시작했는데 그때 동기들이 어, 신봉선 씨, 박희순 씨 이런 어, 동기들이라고 그랬죠.
어. 네.
같이 케이비에스 개그공채에 어, 도전을 했는데 말씀하신 대로 한 방에 붙어서
음.
아.
비록 공무원은 되지 못했지만 어, 개그맨으로 다시 한번 새로운 자기가 원하는 어, 분야에서 열심히 뛰어보겠다 각오를 다졌던 시, 어, 시기입니다.
음. 황현희 씨가 법대 출신 개그맨으로 아주 똑똑한 이미지인데, 근데 말 실수 때문에 삼 개월 만에 하차되고 이런 적이 있어요?
어?
네, 이천십이 년 한 방송에 출연한 황현희 씨에 의하면요, 어, 이런 말실수를 했다고 합니다. 세 시간짜리 라디오 시사 프로그램, 프로그램을 진행할 당시였었는데 당시 주제가 대릴사위였다고 해요. 근데 이 단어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기둥서방이라고 표현을 했다고 합니다. 아주 난리가 났었다고 하는데 또 귓속에 달팽이관이 생각이 안 나서 이걸 나팔관이라고 <laughs> 그만 말해버렸다고
아이고. 네. <laughs> 아이고, 어떡해. 어.
이거, 이거 그냥 개그맨이니까 이해하는 거 아닌가?
해요.
네.
그래서 삼 개월 만에 아주 그냥 조용히
아, 그랬어요?
아.
아,
하차를 하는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laughs>
어느 순간 진짜 개그 프로에서도 황현희 씨를 찾아볼 수가 없었는데 요즘에는 뭐 투자, 경제 이쪽으로 굉장히 활발히
아, 아, 맞아요, 맞아요.
네.
활동하더라고요.
예.
뭐 백억 원대 자산가다 이런 것도 본 적이 있고.
네, 맞습니다. 사실 요즘 너튜브 좀 보시는 분들이라면 경제 프로그램에 황현희 씨가 등장을 해서 이렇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 한 번쯤은 보셨을 텐데요. 법대 출신 황현희 씨, 이 연세대 경제대학원 기업경제학 석사 과정을 밟으면서 약 이 년여 동안 기초부터 경제 흐름을 공부를 했다고 해요. 그러면서 다양한 투자를 시도를 해봤는데 지금은 정말 일하지 않아도 경제적으로 어렵지 않은 상황이다라고 하고요. 개그맨 시절의 수입은 매달 들어왔는데 이게 펑펑펑펑 이 재테크를 통해 이 불리면서 무려 자산이 백억 원이라고 합니다.
야,
와.
그래서 황현희 씨요, 요즘 그 단어 아시죠? 파이어족.
음.
경제적으로 일찍 이제, 이제 독립한 조기 은퇴자인 파이어족이 됐다고 합니다.
자산이 백억억이면 뭐 투자 전문가이기도 하면서 이미 부자의 반열에 들어선
그쵸.
그렇죠, 백억.
건데, 아까 보니까 이거 투자 공부를 제대로 했네요.
음.
네, 사실 위기는 기회다라는 말 있잖아요.
어.
뭔가 좀 어려움을 겪었을 때 코미디 프로가 다 없어졌지 않습니까?
예.
이러면서 설무대가 없어 대부분은 많은 어, 동료 개그맨들은 뭐 유튜버라든가 다른 쪽으로 활약을 하고 있고요. 어, 황현희 씨도 이제 뭔가 좀 새로운 걸 찾기 위해서 하다가 이제 투자, 어, 투자 전문가로 변신했는데 책을 무려 백오십 권을 정도 읽었다 그래요.
아.
물론 소설도 책을 많이 읽다 보면 저절로 소설 쓸 실력이 된다 그러는데 그만큼 많은 그 경제 흐름을 하다 보니까 뭐 부동산이라든가 어, 주식, 비트코인 다양한 형태의 어,
와.
음.
재테크를 해서 백억 원의 자산가가 됐다고 합니다.
네.
자.
아, 궁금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투자 방법을 <laughs> 써서 백억 원의 자산을 갖게 됐을까요?
네. 네, 경제 흐름의 판을 읽어라. 이 얘기 굉장히 많이 하시잖아요. 황현희 씨가 가장 먼저 투자한 것이 바로 부동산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주식이었다고 하는데요.
이천이십 년 삼월입니다. 이 국내 주식이 천삼백 선까지 가는 것을 보고 이 국내보다 미국 주식에 이 투자금을 더 많이 넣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도 초에, 그러니까 딱 일 년이 지난 시간에 다 정리를 하고요. 내가 언제라도 다시 주식에 들어올 수 있도록, 그러니까 미국 주식을 말하는 것 같아요. 미국 주식에 다시 들어올 수 있도록 달러를 현금화를 어느 정도는 해놨다.
아, 아.
투자금을 마련을 해놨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저의 귀여운 이 월급의 몇 달치를 이미 주식으로 날린 사람의 입장으로서 <laughs> 너무너무 부럽습니다. 제
아니,
아, 웃으면 안 되는데 저 웃음이 나와서.
귀여운 월급이. <laughs> 네, 저는 이 시기에 다 날렸거든요.
아,
<laughs>
아.
아니 그러니까 이거 여기 정리하는 이 시기에 들어가니까. <laughs>
너무 분합니다.
어쨌, 어쨌든 이게 저 백억대의 자산가에 등극했어요.
<laughs>
그러면 백억대 자산가인 황현희 씨가 생각하는 부자는 뭘까요?
아, 황현희 씨가 진정한 부자는 시간을 소유한 사람이라는 말을 했는데, 아, 정말 너무나 공감합니다. 시간을 어, 자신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사람이라면 글쎄요, 그게 마음의 부자일 수도 있고, 근데 황현희 씨는 이제 자산이 일단 넉넉하니까 특히 연예인들 같은 경우에는 어, 수익이 일정하지 않다 보니까 돈이 벌, 벌지 못할 때는 생계를 꾸려서라도 연기를 해야 되고 무대에서 해야 되거든요.
음,
근데 그렇지 않다면 굉장히 마음의 여유가 생깁니다. 그래서 어, 황현희 씨가 자기가 연기하고 싶을 때 또 무대에 서고 싶을 때 할 수 있다는 거는 정말 진정한 부자가 아닌가.
아.
경제적 여유를 가졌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 자기가 그 순간에 하고 싶은 일을 골라서 하는데 경제적인 어려움이나 부담이 전혀 없다.
음.
그렇죠.
이런 얘기잖아요.
아, 이게 우리가 얘기하는 거 뒤가 든든하다.
네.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가능한 일이에요, 이게 사실.
아유. 네, 너무 부러운 이야기인데요. 이십이 년 시월에 한 방송에 출연을 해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황현희 씨가요, 이 전체 주식, 그러니까 전체 자신의 이 재산에 대해서 이제 분배 투자 현황을 이야기를 한 건데요. 부동산의 육, 현금의 삼 점 오, 그리고 가상화폐 영 점 오, 주식은 이천이십일 년에, 그러니까 작년에 다 정리를 했다라고 어, 이십이 년에 밝힌 바가 있습니다. 그러면서요, 돈이 어, 내가 일하지 않아도, 육체적으로 일하지 않아도 돈이 스스로 일을 하고 있는 구조를 만들어서 매달 돈이 들어오는 투자 구조를 만들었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와.
지금 가상화폐 영 점 오라고 했잖아요. 저는 지금 가상화폐 팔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 날렸어요, 여러분. 너무 저는 황현희 씨한테 가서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와, 너무 부럽네요.
어, 책을 한 백오십 권, 백 권만이라도 우리가 읽고
아,
그러니까 오십 권이라도 읽고 투자를 다시 하겠습니다.
한번. 네.
우리가 언제 저 최정아 씨 포트를 한번 여기서. <laughs> 알겠습니다.
아, 정말.